스마트폰용 매크로 렌즈 샵 알리익스프레스. 카아제 휴대폰 HD 마스터 매크로 렌즈 프로는 최신 아이폰과 안드로이드 기기를 지원하며 17mm thread mount를 통해 간편하게 부착할 수 있습니다. 금속 바디로 내구성이 뛰어나고 초점 거리는 85mm로 세밀한 촬영이 가능합니다. 또한 APS-C 카메라와 호환되어 다양한 촬영 환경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UV 필터 크기는 52mm로 추가적인 보호도 가능하죠. 이 제품은 정말 매크로 촬영의 새로운 차원을 열어줄 것 같습니다. MARTVSEN 120mm 매크로 렌즈는 전문가용으로 설계된 제품으로 5K HD 화질과 10배 슈퍼 매크로 촬영이 가능합니다. 아이폰, 삼성, HTC 등 다양한 안드로이드 기기와 호환되어 사용이 편리합니다. 라운드 형태의 디자인은 세련미를 더하며 휴대성도 뛰어납니다. 특히 작은 디테일을 섬세하게 담아내는 능력이 인상적입니다. 매크로 촬영을 즐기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할 만한 렌즈입니다. NEWER HD 105mm 매크로 렌즈는 스마트폰 촬영의 새로운 차원을 열어줍니다. 17mm thread backplate와 함께 제공되어 아이폰, 삼성, 샤오미 등 다양한 휴대폰과 호환성이 뛰어납니다. 이 렌즈는 화학 성분이 없는 안전한 소재로 제작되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라운드 형태의 디자인은 편리함을 더하며 특히 작은 디테일을 강조하는 매크로 촬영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전문가급 사진을 원하신다면 이 렌즈를 추천드립니다.